못 알고 있었습니다. 지금 이게 동부 센트럴빌 앞인데 이게 오백일 동하고 오백, 저 오백일 동 보이죠? 오백일 동하고 공간이 있습니다. 여기 보면 어, 멋진 이거 무슨 공간이 있네요. 오백이 동 사이에 무슨 공원 같은 초지가 있고요. 이 앞 이게 오백삼 동입니다. 오백삼 동이 이렇게 있습니다. 난 이 앞, 앞에가 막힌 줄 알았어요. 안 막혔네. 이렇게 멋진 초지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오백일 동하고 이 동 사이에. 야, 좋네 이거. 저 앞에 동부 센트럴빌 보이고 이렇게 쭉 나오면 저 끝에 보이죠? 저거 저거 저거. 이게 오백일 동 앞이다. 오백일 동 앞은 이 오백일 동 앞에 보면 이렇게 큰 초지가 있네. 초지가. 와, 저기 시니어스 클럽이래. 오백구 동 옆에 있는 거 저게 경로당 이거 오백일 동, 오백이 동이죠. 아, 오백일 동 앞에 이렇게 멋진 잔디가 있습니다. 잔디가 쫙 들어왔습니다. 좋네요. 그리고 저 끝으로 보면 저기 보이죠? 오백일 동에서 보면 저 끝까지 저 나가는 도로가 쫙 보입니다. 공원 끼고 도로 이게 삼 단지를 쭉 다시가 보이죠. 이 앞이 오백일 동 앞 초, 공간입니다. 오백삼, 오백구 보이죠? 이 오백일 동 앞에 굉장히 잔, 초지가 있네요. 좋네요..